네, 반갑습니다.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. 오늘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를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. 부동산 활황기 때나 아니면 불황기 때나 부동산을 잘 사는 방법과 부동산을 잘 파는 방법은 그런 얘기를 많이 드리잖아요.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현장에 답이 있다 얘기를 드리는데, 가장 유용한 방법 중에 한 가지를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. 어떤 이야기냐면, 부동산을 잘 사기 위해서도 잘 팔기 위해서도 자기 편을 만들 수 있는 부동산 업자가 보통 본인이 살고 있는 그 주변에 친한 부동산 업자가 있잖아요. 자기 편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동산이 자기 편이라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자기를 위해서 대리를 해주기 때문에 내가 살 때든 팔 때든 자기 편을 들어주는 중개업소가 분명한 데가 있다 그러면 자기한테 유리할 텐데요. 내가 이 얘기를 왜 드렸던 게, 요새 최근에 금융위기 못지않은 경기 불황과 증권시장의 폭락과 더불어 최근에 그 보유세 인상이 현실화로 공시지가도 급상승한 가운데 올해도 보유가가 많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하면 그 마음이 급한 사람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. 보통 사람들은 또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. 부동산 하면 어렵게, 한없이 어렵게 생각하면 어렵게 생각하는데, 부동산과 친해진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급매물이나 잘 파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. 그럼 어떻게 하면은 편해질까? 편해지고 친해질까? 그런 얘기를 한번 드려보면 되게 단순해요. 어디든 그 중개업자도 그 사람이기 때문에 본인한테 이롭다고 생각하는 손님한테는 잘할 수밖에 없고요. 본인한테 이롭지 않은 손님이라고 한다면 굳이 잘해줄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. 손님도 마찬가지잖아요. 저도 점심때 그 차 한잔 마시면서 편안한 이야기를 드리는데, 저도 현업에 있다 보니까 마음이 가는 손님이 있어요. 그 부분이 매수자든 매도자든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제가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거든요. 그런 마음을 주는 사람들이라면 반은 성공했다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요. 근데 어떤 사람한테 제가 마음이 가냐면, 너무 아는 체도 안 하고요. 그렇다고 너무 없는 체도 안 하고 솔직하게, 최대한 솔직하게 말하는 분이 아무래도 마음에 와닿아요. 내가 사정이 있어가지고 최대한 사정 얘기를 이야기하고 정확한 내가 실수요자라는 인식을 주신다 그러면 그 부동산은 그분한테도 마음을 열 거예요. 아무래도 부동산 업자들 입장에서도 여러 사람들을 상대하다 보면 다 같지는 않겠지만 굉장히 상황 판단이 빠르다고 볼 수 있어요. 손님이나 집주인에 대비해서도. 근데 딱 느끼는 게 어떤 식으로 느끼냐면, 아, 이 부분은 내가 잘해주면 나를 통해서 하겠다는 인식을 주신다 그러면은 자기 편이 될 거예요. 실상 손님이나 매도자 입장에서 그렇게 안 할지언정 그런 인식을 주시라는 얘기. 아무래도 마음이 가고, 예를 들어서 좋은 물건이 나왔어요. 시세보다 요새 최근 뉴스들 보면 서울 지역도 보합권으로 돌아섰으면서 한국감정원의 제가 그 주간 전망에 대해서 많이 얘기 드리잖아요. 동남권은 마이너스를 지속한 가운데 오늘 뉴스를 보니까 강남 3구 이외에 마용성도 급매물이 좀 속출한다는 내용에 대해서 지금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데요. 그 영향은 제가 많이 말씀드린 것처럼 간단하게 얘기 드리면 경기가 안 좋고 그나마 코로나 영향에 따라 매수 심리는 더욱 위축된 가운데 정부 규제 대책, 수요 억제책이 아무래도 그 수요자의 자금 심리를 자극하기 때문에 또한 불확실한 그 집값 전망에 따라 수요자는 위축될 수밖에 없는데요. 그렇게 생각하세요. 이럴 때 제가 이런 얘기를 많이 드리는데, 여러분들은 집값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게 여러 종류가 있을 거예요. 사람들 입장에서. 내가 집값 떨어지면 사겠다는 손님이 있을 거고, 그러면서 떨어지기를 바라는 사람도 있을 거고, 아니면 사지도 않는데 떨어지길 바라는 사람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. 어떤 부류의 사람인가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제가 얘기 드린 급매물을 잡기 위해서는 부동산한테 자기 편을 만들어줄 수 있는 자기 편이라는 그런 인식을 심어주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 드려보면서, 부동산도 사람이고 손님이나 매수자든 매도자든 그분들도 사람이잖아요. 인간적으로 열린 자세로 서로 윈윈하는 사람 자세가 돼 있다 그러면은 친구가 될 거예요. 부동산 업자도 자기만 이용하려고 그러면 모를 수는 없잖아요. 손님이든 매도자든. 그 반대로 얘기를 하면 매도자든 매수자든 너무 부동산을 이용해 먹으려고 한다고 한다면 모를 수는 없어요. 이 업에서 보통 조금만 있다고 그러면 눈치들이 얼마나 빠른데요. 내가 기껏 노력을 해도 내 손님이 된다는 확신이 반도 안 된다 그러면 노력 자체를 반 이하밖에 안 할 거예요. 근데 내가 열심히 한다 그러면 내 손님이 된다는 확신을 주시는 만큼 부동산도 열심히 뛴다는 얘기를 말씀드려보면서 최근에 그 부동산이 심상치 않은 가운데에서도 잘 팔 수 있는 방법, 또한 급매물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은 현장 안에 있다고 말씀드려보면서 첫 번째는 중개업소와 친해져야 된다는 이야기 드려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시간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골든마우스였습니다.